안녕하세요. 오늘은 돈 걱정 없는 노후 생활 지금부터 시작해야 한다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돈 걱정 없는 노후 생활 참 환상적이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고령화, 저출산, 국민연금 고갈, 조기 은퇴 등 생존에 위협이 될 만한 사회 현상들이 아주 많이 직면해 있습니다. 특히 고령화가 심각하게 진행되는 이 시대에 우리는 노후생활 설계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은퇴 후 행복한 노후를 성공적으로 꾸려나가기 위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현재 중장년 세대는 자녀의 부양을 기대할 수 없는 것은 물론 노부모 세대와 노인 세대가 평균 백 세까지 살 것에 대비해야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가급적으로 일찍 노후 대비를 시작해야 하는데요. 무엇보다 노후 대비는 경제적인 문제에 대하여 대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노후의 경제적인 문제는 미리부터 대비하지 않으면 큰 부담이 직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이 있죠. 노후 대비에는 특별한 비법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하는 것이 노후 대비다. 당장의 삶이 버겁고 힘들어 노후를 준비할 여유가 없을 수 있지만 지금부터 이 책을 읽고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부분들부터 찾아서 시작해 보세요. 행복한 노후는 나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것이다. 누구에게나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권리는 있죠. 자산 전문가가 쉽게 알려주는 노후 대비 투자법 대공개입니다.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면서 노후 대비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준비된 노후는 반드시 보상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원한다면 철저한 준비가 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노후 대비의 기본은 노후는 자금이다 라고 합니다. 이 책에서는 연금이나 보험, 금융상품, 부동산 투자 등 분야별 노후 대비 자산관리에 대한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어, 두 가지, 이 책에서는 두 가지 집필 의도를 가지고 출발했다고 합니다. 첫째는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 책을 집필했고요. 즉 연금이나 보험, 부동산 등 많은 금융 관련 내용들을 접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소한 단어나 복잡한 상품 구조로 이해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자산관리 전문가인 저자들은 누구나 쉽게 읽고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썼고요. 둘째는 필요한 부분만 뽑아서 볼 수 있도록 독자의 편의성을 늘렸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백문백답 형식으로 연금이나 보험, 금융상품, 부동산 등 각 유형별 상품별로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노후 대비 초심자들에게는 관심이 있는 분야부터 먼저 선택해서 읽어볼 수 있도록 정리가 돼 있고요. 이미 노후 대비를 하고 있거나 또는 금융기관 등 관련 업종 종사자들에게는 개념을 정리하는 차원에서 해당하는 부분만 찾아서 읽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책에는 노후 대비를 함에 있어서 겪을 수 있는 문제들을 실제 사례를 통해서 소개함과 동시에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해결 방법들을 담고 있어서 독자 스스로 자기 인생을 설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책에 나온 노후 대비 투자법을 따른다면 돈 걱정 없는 든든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쪼록 이 책을 통해서 행복한 노후를 살아가는 실질적인 지혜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이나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돈 걱정 없는 노후 생활 지금부터 시작해야 한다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돈 걱정 없는 노후 생활 참 환상적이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고령화, 저출산, 국민연금 고갈, 조기 은퇴 등 생존에 위협이 될 만한 사회 현상들이 아주 많이 직면해 있습니다. 특히 고령화가 심각하게 진행되는 이 시대에 우리는 노후생활 설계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은퇴 후 행복한 노후를 성공적으로 꾸려나가기 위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현재 중장년 세대는 자녀의 부양을 기대할 수 없는 것은 물론 노부모 세대와 노인 세대가 평균 백 세까지 살 것에 대비해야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가급적으로 일찍 노후 대비를 시작해야 하는데요. 무엇보다 노후 대비는 경제적인 문제에 대하여 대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노후의 경제적인 문제는 미리부터 대비하지 않으면 큰 부담이 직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이 있죠. 노후 대비에는 특별한 비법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하는 것이 노후 대비다. 당장의 삶이 버겁고 힘들어 노후를 준비할 여유가 없을 수 있지만 지금부터 이 책을 읽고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부분들부터 찾아서 시작해 보세요. 행복한 노후는 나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것이다. 누구에게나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권리는 있죠. 자산 전문가가 쉽게 알려주는 노후 대비 투자법 대공개입니다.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면서 노후 대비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인 시대가 되었습니다. 준비된 노후는 반드시 보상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원한다면 철저한 준비가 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노후 대비의 기본은 노후는 자금이다 라고 합니다. 이 책에서는 연금이나 보험, 금융상품, 부동산 투자 등 분야별 노후 대비 자산관리에 대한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어, 두 가지, 이 책에서는 두 가지 집필 의도를 가지고 출발했다고 합니다. 첫째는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 책을 집필했고요. 즉 연금이나 보험, 부동산 등 많은 금융 관련 내용들을 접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소한 단어나 복잡한 상품 구조로 이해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자산관리 전문가인 저자들은 누구나 쉽게 읽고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썼고요. 둘째는 필요한 부분만 뽑아서 볼 수 있도록 독자의 편의성을 늘렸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백문백답 형식으로 연금이나 보험, 금융상품, 부동산 등 각 유형별 상품별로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노후 대비 초심자들에게는 관심이 있는 분야부터 먼저 선택해서 읽어볼 수 있도록 정리가 되어 있고요. 이미 노후 대비를 하고 있거나 또는 금융기관 등 관련 업종 종사자들에게는 개념을 정리하는 차원에서 해당하는 부분만 찾아서 읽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책에는 노후 대비를 함에 있어서 겪을 수 있는 문제들을 실제 사례를 통해서 소개함과 동시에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해결 방법들을 담고 있어서 독자 스스로 자기 인생을 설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책에 나온 노후 대비 투자법을 따른다면 돈 걱정 없는 든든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쪼록 이 책을 통해서 행복한 노후를 살아가는 실질적인 지혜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이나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